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샬롬! 기쁜 마음으로 예배자리에 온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시간 기쁘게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친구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해봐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시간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감사의 열매가 또 그 기쁨의 열매가 많이 많이 맺힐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우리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어봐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우리 친구들, 올해 마지막 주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자라는 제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은 무럭무럭 자랐어요. 쑥쑥 몸도 튼튼해졌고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아기 예수님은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이곳은 성전이에요. 예수님은 성전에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이 많았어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을 물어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예수님의 집이에요. 예수님은 가족을 사랑했어요. 어머니의 말씀을 잘 들었고요. 아버지를 기쁘게 도와드렸어요. 아들아, 사랑해. 아들아, 고마워. 예수님은 부모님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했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반짝반짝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자랐어요. 우리도 일 년 동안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쑥쑥 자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노랑이는 이제 숫자를 셀 수 있어요. 초콜릿이 몇 개 남았는지 셀 수도 있고 친구들이 몇 명인지도 셀 수 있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초록이는 이제 한글을 알아요. 초록이의 이름도 쓸 수 있고요. 친구의 이름도 읽을 수 있어요. 조심조심 꺼내자. 파랑이는 키가 쑥쑥 자랐어요. 그래서 이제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낼 수 있어요. 그리고 혼자 할 수 있는 일들도 많아졌어요. 오프 오프 세수도 할 수 있고 치카치카 양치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들었어요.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랐어요. 우리는 일 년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랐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는 예수님의 제자로 자랐어요. 앞으로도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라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일 년 동안 우리의 키가 쑥쑥 몸도 튼튼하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꼭꼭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슬픈 내 친구 하하 웃고 아픈 내 친구 호호 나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사랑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슬픈 내 친구 하하우오, 아픈 내 친구 호호, 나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사랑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특별히 오늘은 감사하는 마음까지 가득 담아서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물 쓰이는 곳곳마다 그 하나님의 사랑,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마음껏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